안녕하십니까. 기상정보 알려드립니다. 11월 5일 금요일입니다. 현재 한반도는 시베리아 대륙에서 발원한 차갑고 건조한 공기 덩어리의 영향권에 본격적으로 들어선 모습입니다. 상하이 부근에서부터 동쪽으로 세력을 넓히고 있는 시베리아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차가운 대륙 고기압이 상대적으로 따뜻한 서해상을 지나면서 만들어지는 해기차 구름대가 여전히 발달하고 있습니다. 북서기류 자체는 어제보다 다소 약해지면서 서해상의 구름대는 많이 약화된 상태이긴 하지만 이 구름대의 영향으로 호남 서해안과 제주도 그리고 울릉도, 독도에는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거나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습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은 서해 북부 해상에서 발달 중인 중규모 저기압입니다. 이 저기압이 주변의 수증기를 끌어모으면서 매우 강한 눈구름을 형성하고 있으며 현재 점차 남쪽으로 이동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에 한반도로 남하한 시베리아 고기압은 중심기압이 1040헥토파스칼대로 기록적인 한파를 몰고 올 정도의 매우 강한 고기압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아침 기온의 하강폭이 매우 컸는데요. 이것은 단순히 고기압의 세력 때문만이 아니라 역학적인 요인으로 인해 발생한 상층의 강한 하강 기류와 맑은 날씨로 인한 복사 냉각 효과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밤사이 지표면의 열이 우주로 빠르게 방출되면서 기온이 크게 떨어진 것입니다. 왼쪽의 아침 최저기온 분포도를 보시면 수도권의 많은 지역과 강원 영서, 충북 북부, 경북 북부 내륙 등지에서 영하 10도 이하로 떨어진 곳이 많았습니다. 특히 강원도 철원 임남에서는 공식 기록으로 영하 18도를 기록해 전국에서 기온이 가장 많이 떨어졌습니다. 비공식적으로는 새벽 시간에 영하 19.2도까지 떨어지기도 했지만 아침 최저기온은 새벽 3시부터 9시 사이에 기록된 가장 낮은 기온을 기준으로 하므로 공식 기록에는 잡히지 않았습니다. 오른쪽은 현재 발효 중인 기상특보 현황입니다. 경기 북부와 동부, 강원 영서 전역, 그리고 충북 북부와 경북 북부 지역에 한파주의가 발령되어 있습니다. 추위와 더불어 대기의 건조함도 심각합니다. 강원 산지와 동해안, 그리고 영남 내륙 일부 지역에는 건조특보가 발령 중인데 특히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 일부 지역은 건조경보로 단계가 상향되었습니다. 작은 불씨가 큰 불로 번지기 쉬운 환경이니 산불 등 화재 예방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또한 동해 먼바다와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는 풍랑주의가 발효 중이므로 해당 해역에서 조업하거나 항해하는 선박은 높은 파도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500헥토파스칼 상층 일기도와 지상 일기도를 합성한 자료를 보겠습니다. 상층의 전리 저기압이 오호츠크 해상으로 이동하면서 이 저기압이 끌어내린 영하 40도의 매우 찬 공기가 만주 일대까지 깊숙이 내려와 있습니다. 영하 30도의 한기는 휴전선 부근까지 남하한 상태라 이로 인해 서해 북부상에는 상하층 간의 온도 경도가 매우 커져 대기가 극심하게 불안정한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캄차카반도 바로 남쪽 해상에서는 지상 저기압이 폭발적으로 발달하고 있습니다. 이 저기압은 전일에 비해 중심기압이 45헥토파스칼 이상 크게 떨어졌습니다. 통상적으로 24시간 동안 중심기압이 24헥토파스칼 이상 하강하며 급격히 발달하는 저기압을 폭발적 저기압, 봄사이클론이라고 부릅니다. 이 저기압은 내일 오후에는 오호츠크의 북부상에서 상층의 전리 저기압과 동조화되면서 중심기압이 949헥토파스칼까지 떨어져 최성기를 맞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구름 위성 영상을 통해 현재 상황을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서해 북부상에서 중규모 저기압에 동반된 구름대가 강하게 발달하는 모습이 뚜렷하게 보입니다. 제주도 근해상에는 찬 공기가 따뜻한 바다를 지나며 형성된 헬기차 줄무늬 구름들이 남북 방향으로 길게 생성되어 있습니다. 캄차카반도 남쪽 해상에는 폭발적 저기압이 만들어낸 마치 거대한 쉼표 모양과 같은 거대한 구름 소용돌이가 관측됩니다. 남쪽에서 건조한 공기가 침투하면서 중심부가 다소 노출된 상태이지만 이 저기압은 내일쯤 오호츠크의 북부 해상에서 상층 저기압과 합쳐지면서 더욱 강력하게 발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보통 이런 저기압들은 저기압의 무덤으로 알려진 알류샨 열도 부근으로 이동하지만 이번 저기압은 오호츠크 해상에서 폐색 과정을 거쳐 에너지를 모두 소진한 뒤 점차 소멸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남쪽 먼 해상 소식입니다. 필리핀 동쪽 해상에서 열대 요란 93W가 발생했습니다. 현재는 필리핀 세부 동쪽 해상에서 서서히 서진하고 있으며 중심기압은 1004헥토파스칼, 중심 부근 최대 풍속은 20노트로 아직 태풍의 씨앗 수준입니다. 이 해역은 태풍이 발달하기에 우호적인 환경이지만 당장 태풍으로 급격히 발달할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필리핀 중부섬들을 향해 서진하면서 점차 세력을 키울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시 국내 날씨로 돌아와서 오늘 오후에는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다가 서쪽 지방부터 점차 흐려질 전망입니다. 서해 북부상에서 발달한 중규모 저기압이 눈구름을 크게 발달시켜 남동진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오후 3시 이후에는 경기 서해안과 충남 서해안 지역부터 눈이 시작되겠고 저녁 무렵에는 수도권을 포함한 중부지방 대부분과 호남 서해안 지역까지 눈이 확대될 것 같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영하 6도에서 영상 8도의 분포로 평년 기온을 2에서 3도 밑돌아 종일 춥겠습니다. 서울 2도, 대전 4도, 광주와 부산은 7도가 예상됩니다.
오늘 밤에는 중부지방에 있던 눈구름대가 더욱 남하하여 호남 내륙과 영남 서부 내륙 지역으로 이동하면서 이들 지역에도 눈이 내리는 곳이 많겠습니다. 특히 기온이 낮은 밤 시간대에 눈이 집중되면서 도로가 얼어붙을 위험이 큽니다. 퇴근길과 밤사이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 눈은 다음 날 새벽에는 대부분 그칠 전망입니다. 예상 적설량은 경기 남부와 강원 영서 남부, 충청 내륙, 전북 내륙을 중심으로 2, 7cm, 특히 많은 곳은 10cm 이상의 대설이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서울과 경기 북부, 경북 서부 내륙에도 1, 3cm의 눈이 쌓이겠습니다. 6일 토요일 아침에는 중국 산둥반도 부근에서 접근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로 시작하겠습니다. 다만 밤사이 내린 눈이 얼어붙어 도로 곳곳에 블랙아이스가 형성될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 아침 출근길이나 외출 시에는 차량 운행과 보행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한편 고기압의 가장자리를 따라 북서풍이 계속 유입되면서 호남 서해안과 제주 지역에서는 새벽까지 간헐적으로 약한 눈이 날리다가 점차 그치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영하 13도에서 7도의 분포로 오늘보다 더 떨어져 매우 춥겠습니다. 평년 대비 2도가량 낮을 전망이며 특히 강원 영서나 경북 북동 내륙에서는 영하 10도 이하로 떨어지는 곳이 많아 동파 사고에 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서울과 대전 영하 4도, 광주 영하 1도, 부산은 영상 2도가 예상됩니다. 7일 일요일 아침 중부지방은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전면에 위치하면서 대체로 흐린 가운데 경기 서해안과 충남 서해안 지역에서는 산발적으로 약한 눈발이 흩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남부지방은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권에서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영하 10도에서 영상 5도의 분포를 보이겠는데 남부지방은 밤사이 맑은 날씨 속에서 복사 냉각 효과가 커져 큰 폭의 기온 하락이 예상됩니다. 특히 영남 중부 내륙은 영하 10도 가까이 떨어질 전망입니다. 서울 영하 1도, 대전과 광주 영하 4도, 부산은 0도가 예상됩니다. 7일 오후에는 만주 부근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간헐적으로 약간의 비나 진눈깨비가 내리고 기온이 낮은 산지에는 눈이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0도에서 14도의 분포로 평년 기온을 1도에서 4도가량 웃돌아 추위가 잠시 주춤하겠습니다. 이 강수는 새벽까지 간헐적으로 이어질 전망입니다. 8일 월요일 아침은 기압골이 지나간 후면에서 중부지방은 구름이 많겠고 남부지방은 제주 남쪽 해상을 지나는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으로 가끔 구름 많은 날씨가 전망됩니다. 아침 기온은 영하 3도에서 영상 12도의 분포로 평년 기온을 4도에서 7도가량 크게 웃돌겠습니다. 대부분 지역이 영상권으로 시작하지만 영남 중부 내륙 지역에서는 영하 2에서 3도까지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서울과 광주 4도, 대전 6도, 부산은 10도가 예상됩니다. 8일 낮에는 제주 남쪽 해상을 지나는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으로 따뜻한 남서기류가 본격적으로 유입되면서 기온이 크게 오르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6도에서 18도의 분포로 평년 기온을 7, 8도가량 크게 웃돌며 포근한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하지만 밤에는 상층 기압골이 지나면서 대기가 불안정해져 호남과 영남 일부 지역에 약간의 비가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9일 화요일 아침에는 중국 북부 지역에서 내려오는 차가운 시베리아 고기압의 영향을 서서히 받기 시작하겠습니다. 가끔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다 점차 맑아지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영하 5도에서 영상 9도의 분포로 여전히 평년 대비 3에서 5도가량 높겠습니다. 하지만 낮부터는 상황이 달라집니다. 산동반도 부근으로 차가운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유입되는데요. 이로 인해 낮 최고 기온은 0도에서 12도의 분포로 평년과 비슷한 수준으로 뚝 떨어지겠습니다. 밤부터는 고기압 중심권의 한기가 본격적으로 내려오면서 기온이 다시 크게 하강할 것으로 보입니다. 10일 수요일에는 중국 장수성 부근에서 접근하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맑은 날씨로 출발하겠습니다. 밤사이 기온이 크게 떨어져 아침 기온은 영하 8도에서 영상 5도의 분포로 평년 대비 1에서 2도가량 낮아 다시 추워지겠습니다. 서울 영하 3도, 대전 영하 4도, 광주 0도, 부산 4도가 예상됩니다. 낮에는 고기압이 남쪽으로 이동하면서 서서히 변질되겠고 고기압 중심권에 들면서 대기가 안정한 가운데 기온이 다소 상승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평년 기온을 1도 이상 웃돌 전망입니다. 정리하자면 당분간 기온 변동폭이 매우 크고 맑은 날에는 일교차도 10도 이상 크게 벌어질 전망입니다. 추울 때는 얇은 옷을 여러 겹 겹쳐 입어 체온 변화에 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 시기인 만큼 건강관리에 각별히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이상 기상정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